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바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 디모데전서의 마지막 구절에서 부유한 자들에 대한 당부로 이 디모데전서를 마무리 짓습니다. 재물이 많은 부자가 되기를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부유한 재물이 구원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재물에 대한 탐욕에 대해서 여러 차례 경고하십니다. 다른 죄악들, 음란이라든가 그 외 다른 죄에 대한 경고보다 열 배는 많게 재물에 대한 욕심과 탐욕을 경고하고 계세요. 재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물은 언제라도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할 만큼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유한 자들에게 이것을 명하는데 너희들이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 다시 말하면 언제라도 사라질 수 있는 이 불확실한 재물에 마음을 두지 말고 선을 행하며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 그런 너그러운 자가 되라고 합니다. 여러분, 부유한 것 자체는 죄가 아니죠. 우리가 땀 흘려 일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로 재물을 쌓는 것, 부유한 자가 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부유함이라고 하는 것, 많은 재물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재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재물은 우리가 도구로 사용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물을 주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좋은 일에 사용되기를 원하시고 그렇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재물을 허락해 주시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물질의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성경은 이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도 있고 못 얻을 수도 있다고까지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은 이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도 있고 못 얻을 수도 있다고까지 말을 합니다. 십구 절의 내용을 보면 지금 앞에서 말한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나누어주고 선을 행하고 베풀길 좋아하는 너그러운 자가 되는 것, 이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라고까지 말을 해요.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고 하죠. 쉽게 말하면 영생을 얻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예수님께 왔던 이 청년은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말을 듣습니다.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너의 모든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이 예수님 말씀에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여 떠났다고 합니다. 왜 이 청년이 떠났을까요? 왜 예수님 말씀대로 재물을 팔지 못했을까요? 이 재물이 자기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팔으라고 한 재물은요, 다른 게 아니라 땅이에요. 이 당시는 지금처럼 화폐가 재, 재물의 그런 부의 그런 수단이 아니라 땅이 그 부의 수단이 됩니다. 근데 율법에 의하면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희년이 되면 원주인에게 돌려줘야 돼요. 근데 이 청년이 재물이 많다고 하는 것은 땅이 많다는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 청년은 율법대로 희년이 되었을 때 땅을 돌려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청년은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자기 거라 생각하니까 하나님 율법대로 돌려주지 못한 거죠. 그것은 하나님보다 자기 욕심을 더 믿는 겁니다. 자기 욕망을 하나님 말씀 위에 두는 거예요. 이 청년이 어릴 때부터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다 지켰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 청년이 진짜 섬기는 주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 재물인 것 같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진짜 주인은 누구일까요? 이 물질에 대한 생각, 또 물질을 소비하는 것들을 보면, 그 모습을 보면 누구를 진짜 주인으로 삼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맘몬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다른 사람의 불행을 발판 삼아 나의 부를 취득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되죠. 부동산을 투기한다든지 그렇게 불로소득으로 막대한 이익을 얻는 것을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또 사업주라면 땀 흘려 일하는 직원들에게 마땅한 대우를 해줘야 되고 정당하게 소득신고를 하고 또 솔직하게 정직하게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내게 허락하신 것 안에서 우리는 검소하게 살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내게 주신 재물은 나를 위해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구약에 나오는 고아, 과부, 나그네와 같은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곁에 있는 어려운 자들, 그들의 몫까지 포함시켜서 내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바울의 이 디모데 전서를 통해 전하는 마지막 당부가 돈과 관련된 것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 걸림돌은 재물에 대한 욕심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또 이 욕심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이 과연 우리 힘으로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이켜보지 않으면 우린 내 속에 있는 욕심을 보지 못해요. 다른 죄는 쉽게 발견할 수 있거든요. 살인하고 간음하는 거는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 숨어있는 탐욕은 쉽게 발견할 수 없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 내 모습을 정직하게 들여다볼 때 우리는 내 안에 탐욕과 욕심을 볼 수 있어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허위로 소득을 신고하거나 허위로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불의한 재물을 취하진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나눌며, 나누고 베풀며 살고 있습니까? 나누고 베푼 것에 대해서 혹시 생색내고 있진 않습니까?
오늘 이 질문들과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들인 것을 기억하는 겸손하면서 거룩한 청지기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탐욕과 욕심, 하나님, 하나님 말씀으로 비춰보지 않으면 우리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늘 나는 겸손한 것 같고 늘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것 같지만 주님 말씀을 통해 볼 때 내 안에 있는 하나님 재물에 대한 욕망이 늘 숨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내 힘으로는 이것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 돈의 유혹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수단으로 삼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누고 베풀기에 하나님 늘 앞장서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 가운데 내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의 것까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섬기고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